이 문제는 뭐냐면 이제 끝나는 거 end with죠. 여기서 이 문장 중에 얘가 이걸로 끝나냐 그거를 알아보는 겁니다. ABC 중에서 BC는 BC로 끝나죠. 그 다음 KBS 중에서 KB는 끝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0이고요. 그 다음 KBS 중에서 BS는 BS로 끝나죠. 그리고 MBC 중에서 MC는 MBC로 끝나지 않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얘로 끝나냐 아니냐 그런 걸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먼저 여러분이 이거를 보시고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 아, 얘는 bool이라는 타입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얘 이 변수의 타입은 bool이구나. 그런데 지금 얘가 여기에 담겨 있으니까 그러면 이 함수도 bool을 리턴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죠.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얘를 보고 이제 그렇게 만들면 되죠. Char str, 그 다음 char 키워드라고 할까요? 키워드 이번에. 자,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여기서도 그걸 쓰는 거예요. Int get str len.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R str 해서 for int i는 0, 1. 자, 우리 보통 1이라고 썼었죠. 근데 이거보다 이거 되죠, 이제. 왜냐? 만들어 놨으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true 계속 반복한다. i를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반복문 아니 조건문 걸어주면 되죠. Str의 i 번째가 만약에 이거면 뭐다? 여기서 i 이렇게 해주면 사실 끝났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먼저 이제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아까처럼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Int len of str 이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Str에서 str 넣고요.
얘는 키워드를 넣으면 되겠죠. Len of str이 아니라 키워드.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 len of keyword라는 게 얘 len of str 보다 크면은 얘는 바로 말도 안 되는 거죠. 얘보다 클 수가 없죠. false 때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먼저 말도 안 되는 거는 잘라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는 int 뒤에죠. 뒤에를 보는 거잖아요. 뒤에. 그러면 뭐다? 스타트가 다를 수가 있어요. 스타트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스타트를 정해줘야 됩니다. start 해서 이번에는 얘랑 얘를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왜냐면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A, B, C, D, E, F가 있어요. 이 중에서 저는 비교를 뒤에 거를 D, F를 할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비교를 해야 되냐? 얘랑 얘랑 비교를 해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얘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6 빼기 3은 3이죠, 3. 그걸 3. 그니까 6. 여기가 6이면 여기가 6. 지금 이게 A, B, C, D, E, F라고 할게요. 그 다음 얘가 D, E, F. 3이죠? 그러면 3, 0, 1, 2, 3. 여기부터 비교를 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를 이렇게 정해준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end. Int end는 뭐 이걸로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반복문을 돌면서 뒤져봐야죠. For int i가 strt start고 i가 어디까지? End까지. End 전까지죠. 정확히 말하면. 아무튼 다음 여기서 만약에 str i 번째가 이 키워드랑 다르면 return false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걸 다 통과를 하면은 return true 이렇게 start start.
어? 다 0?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키워드 의 i 번째. 그래도 안 되네요. 키워드에 i 번째 키워드 그래서 0 키워드 키워드 키워드에서 안 되면 디버깅 같은 걸 해보면 돼요. 디버깅 왜 안 되는지 안에서 한번 까볼게요. 이게 자, 대체 뭐가 틀렸는지 여기서 printf 라고 해서 str i 번째 해가지고 퍼센트 c 대체 뭐랑 뭐랑 비교하길래 얘가 안 맞는지는 이렇게 까보면 됩니다. Str i 그 다음 키워드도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지금 비교 대상이 다르죠? 지금 보니까 B, C S, B 한 칸씩 밀리고 있네요. S 이건 키워드가 아예 되지도 않고 B, S 이렇게 되고 있네요. 그 다음 B, C. 자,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 키워드를 좀 다르게 해줘야겠죠? 키워드 키워드. 그럼 이 시작점을 3.
1, 0. 그쵸. 이렇게 해야죠. 자, 지금 스타트는, 자, 만약에 지금 스타트를 보시면 스타트는 여기부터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도 보시면 start i번째부터 시작을 하면 안 되죠. 왜냐? 얘는 스타트가 만약에 6 빼기 3이었으면 3부터 시작을 한다는 건데 키워드는 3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스타트를 빼주셔야 됩니다. 0부터 시작을 해야 되죠. 얘는 0부터 비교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3, 세 번째지만 그렇기 때문에 비교는 i 마이너스 스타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맞는지 한번 볼게요. 굳이 까보지 않아도 1, 0, 1, 0 해가지고 보시면 자, 1, 0, 1, 0 이런 식으로 비교를 잘하고 있죠. 다시 한번 까서 볼까요? 보면은 B랑 B랑 비교하고 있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키워드 B랑 C랑 비교하고 있고, 얘도 이렇게 해야겠네요. 이렇게. 응? 아닌가? A랑 B. 뭐지? 뭐가 다른 거지? 스타트. I. 두 번째 건 아예 출력도 안 되는 게 이상하네. 네, 아무튼 뭐 이거는 안 까봐도 되고, 아무튼 비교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I 번째, 이게 시작점이 다르다는 거 이렇게 해주셔야죠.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지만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를 빼준 겁니다.